이병헌 춤 같아. <laughs> 건치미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출근을 했고 조금 늦을 뻔해서 <laughs> 살짝 뛰었어요. 그리고 오전에는 오늘 애들이 없어서 어, 크래프트 준비하고 또 내일을 위한 크래프트를 좀 예쁘게 꾸며놓고 이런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저 이거 하고 있는데 다른 쌤이 와서 이거 사다 주셨어요. 완전 감동.
잘 먹겠습니다. 짠, 이렇게 다 꾸몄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크래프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의 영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방금. <laughs> 그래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영어 공부를 따로 막 엄청 열심히 하는, 하지는 않아요. <laughs> 솔직하게. 근데 제가 이제 고등학생 때부터 미드를 진짜 너무 좋아해서 진짜 웬만한 유명한 미드는 다 봤거든요. 진짜 과장이 아니라 다 봤어요. 진짜 한 두세 번씩도 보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미드는 그 정도로 미드를 정말 재밌게 봤는데 그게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해외 유튜버 분들도 저랑 스타일이 잘 맞는, 제 취향에 맞는 분들을 찾으면 또 그분들 영상도 그냥 재밌게 보고, 근데 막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자막 켜고 재밌게 보다 보면 내가 아는 단어들이 들리고, 또 가끔 어, 이 표현 오랜만인데? 싶으면은 그냥 다시 돌려서 아, 맞아, 이런 표현도 있었지 하면서 한 번 더 그냥 체크만 하고, 그런 식으로 저는 그냥 계속해서 영어를 가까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뭔가 따로 공부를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한다기보다는. 그리고 또 이렇게 근무 환경에서 어쨌든 저는 외국인 코워커들과 어, 같이 일을 하는 환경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영어를 쓸 수 있는 근무 환경으로 좀 바꾼 것도 어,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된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영어 공부의 키포인트는 절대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고 계속 지속해서 할 수 있는 거. 그러려면 내가 재밌는 거, 내가 어, 정말 질리지 않고 재밌게 계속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저는 미드 아니면 유튜브라는 그 컨텐츠 소비를 어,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일부러 선택했다기보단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보게 돼요. <laughs> 제가 아무튼 두서없이 좀 말해서 제 마음이 전달이 됐을진 모르겠지만 정말 절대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재밌는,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이렇게 드라마라도 보는 게 나으니까요. 맨 처음에는 프렌즈랑 모던 패밀리 이걸로 시작했어요. 약간 입문? <laughs> 했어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다른 것들도 막 보고 하다 보니까 저의 최애 드라마를 찾았거든요. 저는 길모어 걸스, 진짜 길모어 걸스가 제 최애 드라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는 또 시즌이 엄청 많은데도 두 번, 세 번씩 정주행하고 막 이래, 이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이런 컨텐츠를 한번 찾아보면 어떨까 싶고요. 혹시 영어 공부를 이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 진짜 미드 진짜 많이 봤으니까 진짜 추천해 줄 수 있어요. 진짜 이만큼 리스트 뽑아서 추천해 줄 수 있어요. 그 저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저한테 본인 취향이 이러이러이러한데 어떤 드라마 추천해 주실 건가요? 그러면 제가 한번 머리 굴려서 추천해 보겠습니다. 근데 언어는 진짜 계속해서 그 언어를 접하고 또 사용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당연, 당연하게, 당연한, 진짜 당연한 말이지만. 네. 그럼 저는, 오, 마저 그러니까 크래프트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 오늘 친구 만나러 나가는데 오늘 아침에 미소랑 산책하니까 날씨가 안 춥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볍게 입고 나가려고 합니다. 제 잘 산템. 제가 최근에 아이폰 파이브에스를 샀거든요. 이거 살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솔직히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또 보면은 너무 예쁘니까 계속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사면은 또 캐나다에서도 예쁜 사진 많이 <laughs> 찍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핑계를 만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이거는 앞서 말했다시피 아이폰 파이브에스고 골드 색상이고, 어, 삼십이 기가입니다. 짠, 예쁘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걸로 그렇게 많이 아직 사진을 찍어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좀 찍어봤을 때 색감이 일단 너무 예뻐. 파이브에스랑 뭐 에스이랑 식스 라인이랑 다 색감 다 비교해봤거든요. 근데 제 취향에 맞는 건 파이브에스라서 파이브에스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사람마다 다 이게 미세한 차이여도 그 취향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 세컨 폰, 사진용 세컨 폰 고민하는 분들 계시면 꼭 그 비교글 진짜 우리 블로거님들이 <laughs> 정말 잘 정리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감의 핸드폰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파이브에스를 너무 만족하고 있다. 그럼 저는 오늘 나가서 또 이 핸드폰으로 예쁘게 사진도 친구랑 찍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두리안 드세요.
반지가 눌리더라.
아.
아 맞아 맞아 눌려. 눌리고 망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빠가 반지를 그 다음부터 안
맛있겠죠? 얼른 먹으세요.
네.
갈리고. 어. 또 당첨되면 더 좋은 거 사줘야 되었어. 사줘가지고 그래서 내가 로또 당첨되면 내가 좋아하는 그 목걸이 사줄게 그랬더니 어? 나? 뭐?
어, 이거 브이로그.
나 옛날에 오빠랑 사귈 때
외롭게 남은 내 브이.
배그하다가 그래서 저거 저거 탔다 했다. 배그를 친구랑 했어.
괜찮아.
그니까. 갔다? 둘 다 낙하산에서 떨어지는데 빙글빙글빙글 돌아.
저는 지금 과제를 하고 있습니다. ECE 자격증을 따기 위한 학점은행제 과제입니다. 유아교육과 간접체험. 여기에도 유아가 있어요. 유아견. 네, 여러분, 저는 ECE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지금 학점은행제를 듣고 있는데요. 학점은행제는 작년에 여덟 과목, 올해 다섯 과목 이렇게 해서 총 열세 과목을 수강을 했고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학교 다니면서 들었던 과목들 중에 어, 인정이 될 만한 과목들이 있어서 계산한 결과 이렇게 열세 과목을 더 듣고 있는 거고, 사람마다 이제 더 들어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보다 덜 들어, 들어도 신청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각자 체크해서 계산해서 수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관련해서 그냥 진짜 ECE 카페나 네이버 블로그 이런 데 진짜 잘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충, 대충은 아니고 <laughs> 잘 찾아보면은 어, 관련한 과목들이나 학점은행제 사이트나 이런 것들 다 잘 나와 있으니까 어, 검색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지금 알버타주 이씨에이 자격증은 신청해서 발급 받아놓은 상태인데 저는 비씨주로 가기 때문에 비씨주로 변환 신청을 또 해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이씨에이가 아니라 ECE 자격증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마저 수업을 다 듣고 이제 ECE 자격증도 신청하고 비씨주로 변환을 또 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아마 한국에서 다 하고 가지는 못할 것 같고 캐나다에 가서 마저 이 과정을 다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지금 학점은행제로 학점을 취득 중이라는 사실. <laughs> 또 나중에 신청 과정도 찍어볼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저 과제하러 가보겠습니다.